장군이 잘 있다. 안녕. 누나 갈게. 안녕. <laughs> 왜 저럴까? 숨은, 숨은 쉬겠지?
장군아?
어.
안녕?
장군이도 갈까? 장군이도 갈까? 장군이도 갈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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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멈췄어.
장군, 쓰레기? 쓰레기? 산책? <laughs> 아, 기지개 킨다. 아. 쓰레기? 목이 잠겼는데. 산책?
귀여워.
안녕. 누나 안녕 그래.
빠빠이. 장군 빠빠이. 장군아, 잘 있어. 갈게. 오, 인사해줬어.
고마워. 잘 가요. 그래. 음, 잘 가요. 안녕.